쫀득, 엄청 쫀득해요, 여러분. 이빨 현찮은 사람들 드시지 마세요. 이빨 흔들리는 사람들은 그냥 이빨 그냥 나가 떨어져 그냥. 임플란트.
왜 이렇게 입만 하고 생으로 굽는 거예요?
제가 아, 양념 했어요. 이거. 양념 된 거. 후추 뿌리고 소금 뿌리고.
밥만 내려 그냥.
졸깃하고 맛있어요 키읔.
쫄깃하게 생겼어요 보니까.
여지껏 먹어본 돼지고기 살 중에 제일 쫀득거리네.
진짜 제일 쫀득, 엄청 쫀득해요, 여러분. 이빨 현찮은 사람들 드시지 마세요. 이빨 흔들리는 사람들은 그냥 이빨 그냥 나가 떨어져 그냥. 임플란트.
왜 이렇게
제가 어떻게 해요? 제가 이쁜가?
내가 이걸 언제 먹어보겠니?
밤비님 네.
있는 것도 몰랐다.
밥무써 이즙백.
아니 언니 겁나 맛있어.
징그럽게 생겼어요.
겁나게 쫄깃.
당근은 지방 맞아요.
당신은 지방 맞아요. <laughs> 맞아요.